유영이와 함께하는 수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오늘 하루도 어떠셨어요? 오늘 정말 하늘이 가을 하늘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늘만 바라봐도 마음의 평화가 느껴지는 그런 음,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네, 늘 바쁜 일상에서도 가끔 하늘 바라보고 음, 잠시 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성경 말씀에 그, 어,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이 있으셨어요. 근데 거기에 어떤 신부님이 원수는 아마 자기 자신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저, 최근 제가 법륜 스님의 어, 말씀을 잘 듣는데 거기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 어, 자신을 인정하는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많이 어, 동감 가고 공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온전히 인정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준비한 마술입니다. 세 줄 로프 마술입니다. 여기 짧은 줄이 있습니다. 어, 우리 사람으로 표현하면 키가 작거나 돈이 많지 않거나 음, 재능이 많지 않거나 아무튼 뭔가 부족한 어, 모습이라고 세, 음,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짧은 줄보다 조금 긴 음, 줄이 있어요. 음, 이, 이 사람보다는 음, 뭔가 조금 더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부족하게 느껴지는 능력, 돈, 지위, 권위, 재능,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제일 긴 줄. 이렇게 세상에는 재능, 능력, 지위 모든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돈을 포함해서 중간 정도 가지고 있는 분들, 그리고 작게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작게 가진 분들은 불평 불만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음, 중간 있는 분들은 작게 가진 분들을 바라보면 자기가 풍족하다고 해서 만족할 수도 있지만 더 많이 가진 분들을 바라보면 또 불평 불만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 뭐든지 다 자, 많이 가졌다고 해서 또 행복할까요? 아무튼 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을 제가 마술을 걸면 짜자잔 이렇게 같아지죠. 신은 우리에게 공기도 똑같이 주고 재능도 실제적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가졌다고 생각하지만 잘 들여다보면 누구에게나 꼭 한두 가지씩의 재능이 있겠죠. 그리고 또 뭐가 주어졌을까요? 물, 자연, 주변을 살피면 많은 것들이 어, 사람의 능력이나 그런 게 상관없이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없는 자는 있는 자를 부러워하고 중간 가진 자는 못 가진 자와 비교하면서 또 부러워하기도 하고 많이 가진 자는 때로는 적게 가진 자를 갑질한다고 하나? 약간 무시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신은 공평하게 우리에게 많은 것을 줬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고 존중하다 보면 작게 가진 거와 중간 가진 거, 많이 가진 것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기 모습을 사랑하고 인정하고 존중하면 음, 이 세상에 서로 위하고 사랑하고 도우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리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행복한 밤 되소서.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행입니다. 행복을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